발렌티나 잘 있지? 발렌티나 잘 있지?
이렇게 나오면 보일까?
글쎄, 아빠 등에 옆에서
그냥 한 바퀴 돌아서 벌써.
아빠가 자전거도 태워주고
거기 가서 손님들 한 바퀴 또 먹어.
동네 사람들한테 또 승질 부리고.
한 마리 있어.
코 막어?
코막어? 코막어 이거 어떻게 마셔? 일단 제일 맛있는 커피는 진짜 커피. 정말 맛있다.
그 정도면 될 것 같아. 맛없어?
내 엄마들 다 나오라 그래.
맛없어?
어, 맛 이상해, 안 먹어.
내가 한번 마셔볼게.
아니 뭐 정말 안 좋다 그런 건 아닌데 정말 기대했던 그런 맛이 아니라서 깜짝 놀랐어. 난 그냥 주스? 주스를 기대했는데 주스에 탄산수를 약간 좀 섞은 막 그런.
이게 무슨 맛이야? 원래 몸에 좋은 거는 맛이 없는 거야.
그럼 여기가 약국이야? 식당이 아니고 우리 약국에 온 거야?
애들이 없으니까 진짜 좋지. 어?
너무 좋아.
애들이 없을 때는 나와서 이게 나오는 것도 시간을 봐가면서 나, 나와야 되고 들어가는 것도 그렇고 또 걔들 식사에도 또 걱정을 해야 되고 우리가 이거 바깥에서 먹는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걸리는 게 많지.
음.
근데 너무 편하지.
음.
따봉. 그냥 영국에서 살면 안 되나 그냥. 그리고 정착해서 거의 시민권 따고.
오지 말라 그래. 맛있게 먹.
좀 먹어봐. 좀 마셔봐.
글쎄 나는 아이스티는 솔직히 안 좋아해.
아이스 커피.
어, 아이스 커피도 안 좋아해.
이거는 뭐에 먹으라고.
아, 혹시 아니 이거 수박 먹고 싶으면 이거 포도도 먹고. 애들이 없으니까 어때?
너무 좋지.
너무 좋지? 일이 없어. 할 일이 하나도 없어.
애들 눈치를 보고 사는 것 같아 우리가.
애들 눈치를 보는데 음, 내가 할 일이 하나도 없어졌지.
너무 편하네.
단디 묶으세요.
뭐야? 이게 뭐지?
아, 그거는 버려도 돼. 어, 그거 버려도 돼.
코리아 캣닙.
여기 캣닙이 따라오잖아? 어, 그러니까 벌써 알지.
어, 캣닙 거래하는 거 이렇게 온 거야 지금? 캣닙 거래하면서 거기도 들어가. 야, 이거 현재 굉장히 어려운 거야 이거.
이게 왜 어려워?
이게
나는 이거 눈 감고도 한다.
안 거야.
아니, 귀찮아서 못해, 내가 지금. 다른 걸 해야 되기 때문에. 아, 자기가 사고 쳤으니까 해결을 해야지.
어, 고양이들이 상당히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이네, 그치?
와가지고 계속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하는 것 같아.
응.
이게 바로 고생을 사서 하는 거지.
참, 이게 뭐냐, 이게.
쟤네들, 쟤네들 저기서 보고 있는 거 봐. 아버지가 무슨 일을 하는가 해가지고. 와와야.
어? 양고기 먹을까? 어?
자기, 발렌티나는 가리는 게 없어.
양고기. 이런 게 없어?
없지, 우리 발렌티나는 주는 대로 주는, 어, 어, 아니, 카트는 필요 없어.
양고기. 야, 이거 저 카트에 있어야 되겠는데?
많이 안 사갈 거니까.
가자. 어? 응? 어이?
<laughs> 이거
응? 안 먹고 싶어 오늘은. 얘 별로야. 그치? 올라와. 응? 뛴다. 응? 빨리 와. 응? 빨리 와. 빨리 와. 아이고, 이쁘다. 많이. 아이고, 이쁘다. 응? 빨리 와. 응? 알았어? 왜 이런 소리 왜지? 응?
일부러 불쌍한 척 하는 거지.
Let's go. 진가 준비하는 거 봐.
진가는 제, 재주 안 부리고 얻어먹는.
진가가 영리한 애야. 어. 가자.
재주는 아가가 다 부리고.
응? 가자. 응? 응? 빨리 와. 어? 옳지. 볼래? 빨리 와. 어?
아이고, 잘 또 올라가네.
뛴다.
<laughs> 응, 여기서 먹고. 응, 너 여기서 먹어. 옳지. 아이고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.
잠깐만. 저 플라스틱 통 같은 거 없어?
찾아야지. 큰 걸로 찾아서.
거기다가 저 물, fresh water 집어넣어. 마시는 물. 수돗물 넣지 말고.
당연하지. 어, 오늘은 임시 보관.
어. 임시 보관.
임보? 임보? 임보라 그러지? 오늘은 임시 보관. 아이고, 아가야, 가서 진짜 세상에 가서 이제 잘 적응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저기 가서 자유롭게 살아. 이제 자유를 가져서 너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. 이제 많이 먹고 마-, 많이 커야 돼.
보내주면 되는데.
잘 가.
아이.
아이고, 좋겠다. 어우, 좋겠다. 이제 자유를 찾아서 가네. 얼마나 지금 좋을까.
여기 어딘가.
지금 얼마나 좋을까, 저기서. 아우, 이제 넓은 세상으로 가.
아, 진짜 조만간.
지금 당황스럽겠지. 당황스럽지. 맨날 조그만 어항 같은 데서 살다가
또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, 저놈 새끼 저거? 밑으로 들어가네?
어디로 숨었다.
어.
아유, 이뻐라. 잘 살아. 잡혀먹지 말고 잘 살아. 근데 자기 여기 무슨 생선이 이렇게 많이 있어?
어, 얘들은 블루길인데, 가만 있어봐. 어디 갔어?
음, 여기 엄청 많아.
내가 많다고 그랬잖아. 그래서. 너 얘 아까 내가 낮에 와서 주고 갔거든?
그래서 얘네들이 몰리는 거 아니야? 자기가, 자기가 밥을 주고 가서 얘네들이 지금 와서 더 얻어먹으려고 오는 것 같은데?
어?